안녕하십니까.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 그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조금 혼란스러울 수 있는 두 가지 우리가 terminology라고 할까요? 그에 대해서 프리랜서와 근로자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노무사님 생각에 프리랜서와 근로자 일반적인 경우가 있고 또 근로기준법과 노동법상의 이 정의가 있을 것 같은데 그걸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프리랜서와 근로자, 이 차이는 굉장히 많이 질문이 오는 그런 내용입니다. 제가 그 신생업체 아니면 스타트업 컴퍼니한테 이렇게 물었을 때, 어떻게 근로자로 채용하게 되면은 부담이 많이 된다. 그래서 프리랜서로 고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그래서 제가 설명은, 뭐 계약의 자유가 있기 때문에 프리랜서로 계약해서 사용할 수 있지만은 그게 실질적으로 사용자가 어떤 업무의 지배 개입을 하고 또 뭐 고정된 임금을 준다 하게 되면은 이건 근로자로 봐야 된다. 그래서 사실 그 계약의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어떻게 사용하는 거에 가지고 판단하는 거다. 비록 그 근로계약서를 체결했지만은 프리랜서가 제일 자유롭고 또 근로자 스스로 임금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구조면은 이게 비록 프리랜서가 될 수가 있다. 비록 근로자 근로계약을 체결했지만 특히 4대 보험 이런 문제도 그 회사가 일방적으로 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참고 기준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이 그 프리랜서 계약을 선호하고 근로계약을 선호하지 않는지, 그 이유는 프리랜서는 그 말 그대로 자유로운 계약입니다. 그래서 갑과 을의 계약같이 어떤 노무를 제공받고 그에 대한 대가로 임금을 주는데 어떤 특별한 어떤 구속이 없고 일반적으로 그 계약법에 따라서 적용됩니다. 그런데 근로자를 채용할 때에는 이 근로자에 대해서 안전조치, 보호조치를 해야 되고 사용자로서 의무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근로시간이나 또 근로장소나 아니면 또 그 업무 수행, 그리고 또 임금에 있어서 고정급을 주냐, 뭐 고정적으로 주냐, 또 어떤 근로기준법에 또 어떤 사용자로서 책임을 지게 됩니다. 특히 해고 사건에 있어서 프리랜서는 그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할 수 없지만은 이 근로자인 경우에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해가지고 그 공적 기관으로부터 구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차이 때문에 또 이제 일반 업체에서는 가급적 근로자보다는 프리랜서로 고용해가지고 이런 법적 의무를 안 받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자세히 설명해 주시니까 잘 이해가 가는데요. 최근에 우리 그 강남노무법인 유튜브에 많은 사건에 대해서 이제 그 논의를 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프리랜서가 이제 예를 들어 사용자가 고용을 했는데 사실은 일은 근로자처럼 시키고 이럼으로써 이게 결과적으로 해고 하는 데 있어서 사용자 측에서 많은 체불된 임금을 또 보상을 해야 되는 그런 사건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그 노무사님께서 그게 그 생각나시는 그 사건 중에 특별히 이제 조금 기억할 만한 그 구분이 되는 거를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좀 많은 사건을 해결하고 있는데 그 대표적인 사건이 그 청담 어학원 그 강사 사건이었습니다. 회사에서는 한 20년 동안 그 강사, 그러니까 강의에 대한 서비스 계약을 체결하고 급여를 많이 주는 대신에 그 퇴직금이나 이런 주휴수당이나 연차수당을 전혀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제가 맡게 돼가지고 결국은 약 한 50명 정도 직원, 그러니까 그렇게 강사들한테 퇴직금을 줘야 됐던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급여를 많이 주는 부분, 이 부분하고 또 다르고 또 그 근로계약을 어떤 걸 작성하냐 이런 게 아니고 실질적으로 근로자로 일하게 되면은 근로자로서 받아야 되는 퇴직금이나 그 연차수당 이런 부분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여기 회사에서도 서로가 퇴직금을 배제하기로 했다. 본인이 근로자 아니라고 서로 약속하고 사인했다. 이런 신의 성실의 원칙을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런 부분은 근로기준법이 강행 규정이기 때문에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15조에도 보면은 근로기준법을 위반한 근로계약은 무효다. 그리고 무효가 된 경우에는 근로기준법에 따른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근로관계를 가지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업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사용자 측에서 프리랜서를 고용을 했을 경우에 근로자 <laughs> 이렇게 선을 넘지 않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사항 뭐 몇 가지 있을까요?
음. 아, 예. 제가 콜센터에 있는 그 보험, 그러니까 보험을 파는 그런, 교육, 어떤 사학연금재단, 여기에 소속된 그 콜센터 직원이었는데, 주로 그 교사들한테 보험을 그런 판매하는 그 콜센터 직원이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그 자기가 그 보험을 이렇게 맺게 되면은 그 퍼센티지를 가져가는 그런 구조로서 당연히 그 프리랜서로 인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면 갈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콜센터 직원한테 그 목표 달성을 하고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은 이렇게 재계약이 안 되고, 그리고 출퇴근 시간이 엄격히 지켜지고, 그리고 최소한 하루에 몇 개의 콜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 직원들을 교육도 시키고 그렇게 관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은 프리랜서였지만 가면 갈수록 사용자의 어떤 지배 개입이 많아졌기 때문에 근로자라고 판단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프리랜서 계약을 체결하더라도 그 사업주가 관리 감독이 어느 정도 일정 이상 되면은 그 신분이 프리랜서에서 근로자가 될 수 있다는 그러한 사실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그러면 그 근로자의 경우는 뭐 이게 근로자와 프리랜서 구분에 있어서 뭐 근로자한테 뭐 혹시라도 사용자 측에서 뭐 주의해야 될 사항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아, 근로자 측에서요?
네, 근로자로 고용하는 그 경우에.
근로자로 고용하게 되면은, 당연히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자로, 그러니까 사용자로서 이 근로자에 대한 모든 책임을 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임금 지급 의무가 가장 중요하고, 또 하나는 안전한 환경을 보호해야 되는 의무가 사업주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장 내 괴롭힘으로부터 그러니까 어떤 보호를 해줘야 된다. 그리고 또 직장 내 성희롱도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또 일하다가 다치게 되면 회사가 책임지고 이제 어떤 보상을 받거나 치료를 해야 된다. 그리고 산업안전조치로서 이런 사전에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책임을 져야 되고, 만약에 사고가 발생됐을 때 이에 대한 추가적인 민사적 책임도 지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또 사용자로서 또 이 근로자에 대한 어떤 징계 책임이나 또 인사 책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그 사용자의 어떤 권리로서 작용됩니다. 그래서 적재적소에 근로자를 배치해서 최대 이익을 내는 게 사업주의 어떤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를 보호하면서 또한 어떤 회사의 어떤 목적을 달성할 수 있도록 이런 유기적인 관계를 어떤 근로관계를 통해서 사업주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네, 그렇군요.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자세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강남 노무법인 웹에도 자세한 설명이 돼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